며느리는 원래 남의 집 사람이야. 상속받을 권리 없어. 시어머니의 이 한마디에 30년 인생이 무너졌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 이선미 씨는 결혼 후 30년간 시부모를 모셨습니다. 치매 간병, 병원 수발, 명절 준비까지 며느리로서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했지요. 그런데 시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100억이 넘는 유산에서 완전히 배제되었습니다. 며느리는 남이라는 이유였죠. 하지만 선미 씨는 여기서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녀가 파헤친 진실은 60년간 숨겨진 가족의 비밀이었고 그 비밀은 모든 것을 뒤집어 놓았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희생을 강요받고 계신가요? 아니면 주변에 그런 분이 계신가요? 오늘 이야기는 바로 그런 분들을 위한 것입니다. 유산 문제, 며느리와 시댁의 갈등. 이것은 먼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30년이라는 시간을 누군가를 위해 헌신했는데 그 대가로 돌아온 것이 냉대와 배제였다면 어떤 기분일까요? 선미 씨는 그 억울함과 분노 속에서 진실을 찾아 나섰습니다. 가족이니까 참아야 한다. 며느리니까 당연하다. 이런 말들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힘들게 하는지 우리는 압니다. 하지만 참는 것만이 답은 아닙니다. 때로는 맞서 싸워야 할 때도 있습니다. 2023년 겨울, 시아버지 강태수 씨는 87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장례식장은 조문객들로 붐볐습니다. 고인은 사업으로 성공할 사람이었고 주변에 아는 사람이 많았죠. 상주는 장남인 강민수 씨와 차남인 강민호 씨 두 형제였습니다. 하지만 실질적으로 장례를 주관한 건 장남 며느리 이선미 씨였습니다. 조문객 응대, 식사 준비, 장례 절차 확인까지 모든 것을 선미가 했습니다. 형수님, 고생 많으십니다. 시동생이 인사를 했지만 선미를 돕진 않았습니다. 시동생 아내 정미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조문객들에게 인사만 받을 뿐이었죠. 3일간의 장례를 치르고 나서 선미는 몸져 누웠습니다. 30년간 시부모를 모시면서도 이렇게 지친 적은 없었습니다.
장례를 치른 지 일주일 후 시어머니 박순자가 두 아들 내외를 불렀습니다. 유산 이야기를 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선미는 떨리는 마음으로 시댁에 갔습니다. 30년간 시부모를 모셨으니 조금은 인정받을 수 있지 않을까 기대했습니다. 시어머니가 서류 봉투를 꺼냈습니다. 아버지가 미리 작성해 놓으신 유언장이야. 변호사가 동석해서 유언장을 낭독했습니다. 본인 강태수는 다음과 같이 재산을 분배한다. 서울 강남구 아파트 2채, 상가 건물 1동, 예금 15억 원. 이상 모든 재산은 차남 강민호에게 상속한다. 선미는 귀를 의심했습니다. 잠깐만요. 그럼 저희는요? 시어머니가 차갑게 대답했습니다. 며느리는 원래 남의 집 사람이야. 상속받을 권리 없어. 어머님, 제가 30년간 모신 게 그렇게 가볍습니까? 가볍고 말고가 아니라 너는 피 한 방울 안 섞인 남이잖아. 민수도 마찬가지고. 선미는 남편을 쳐다봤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고개를 숙인 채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형님, 이건 아버지 뜻이니까 우리가 어쩔 수 없잖아요. 시동생은 웃고 있었습니다. 100억이 자기 손에 들어왔으니 기분이 좋을 수밖에 없었죠. 형수님도 그동안 부모님 모신 거 효도한 거잖아요. 돈 바라고 한 건 아니죠? 선미는 숨이 막혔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내내 말이 없었습니다. 여보, 미안해. 어머니가 원래 동생을 더 좋아하셨잖아. 남편의 말에 선미는 웃음이 나왔습니다. 쓴 웃음이었습니다. 그날 밤 선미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30년이라는 시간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시어머니가 허리를 다쳤을 때 병원 간병을 6개월간 한 것. 시아버지가 치매에 걸렸을 때 대소변을 받아낸 것. 명절 때마다 차례상을 준비한 것. 친정 어머니가 돌아가셨을 때도 시어머니 눈치 때문에 제대로 못 간 것. 그런데 그 모든 게 무가치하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며칠 후 선미는 친구 황순희 씨를 만났습니다. 순희는 선미의 유일한 친구였습니다.
그래서 한 푼도 못 받았다고? 며느리는 남이래. 상속받을 권리 없대. 이게 말이 돼? 30년을 모셨는데. 선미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순이가 선미의 손을 잡았습니다. 선미야, 이건 아니야. 법적으로 대응해야 해. 법? 유언장이 있는데 무슨 소용이야. 유류분이라는 게 있어. 아무리 유언장이 있어도 법적으로 일정 부분은 받을 수 있대. 순이는 자신의 아들을 소개했습니다. 변호사 김정훈이었습니다. 며칠 후 선미는 변호사 사무실을 찾았습니다. 어머님, 일단 관련 서류들을 모두 가져오셨어요? 네, 여기 있습니다. 변호사는 서류를 꼼꼼히 살펴봤습니다. 유언장, 재산 목록, 호적등본 등을 검토했죠. 그런데 변호사의 표정이 이상하게 변했습니다. 어머님, 혹시 남편분 호적등본 자세히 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요. 왜요? 여기 이상한 부분이 있는데요. 남편분 출생신고 날짜가 좀 이상합니다. 변호사는 추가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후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어머님, 앉으세요. 중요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선미는 긴장한 표정으로 앉았습니다. 남편분 강민수 씨는 입양아입니다. 네? 무슨 말씀이세요? 변호사는 조사한 내용을 설명했습니다. 60년 전 시부모는 결혼 7년 차까지 아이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친척집 아이를 입양했습니다. 그 아이가 강민수였습니다. 그런데 입양 2년 후 친아들 민호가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입양 절차가 법적으로 제대로 처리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게 무슨 의미죠? 1960년대 혼란기에 입양 신고가 누락됐습니다. 호적에는 친자식으로 등재했지만 법적 입양은 성립되지 않았어요. 선미는 머리가 복잡했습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강민수 씨를 낳은 친부모의 성은 이 씨입니다. 네? 어머님 친정성과 같습니다. 그래서 추가 조사를 해봤는데요. 변호사는 족보를 펼쳤습니다. 강민수 씨는 어머님 아버지의 사촌 형 아들입니다. 즉, 어머님과 육촌 관계입니다.
선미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30년 전 결혼하실 때 아무도 이 사실을 몰랐던 것 같습니다. 변호사는 말을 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요한 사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시아버지 강태수 씨의 재산 중 서울 강남 아파트가 있죠? 네. 그 아파트가 들어선 땅이 원래 어머님 친정 쪽 가문 소유였습니다. 뭐라고요? 1970년대에 시아버지가 헐값에 매입했어요. 당시 어머님 집안이 어려워서 급하게 팔았던 것 같습니다. 선미는 손이 떨렸습니다. 어머님, 이거 법정 가면 완전히 뒤집힙니다. 승산이 있어요. 집으로 돌아온 선미는 남편에게 물었습니다. 당신 입양된 거 알고 있었어요? 남편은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뭐라고? 당신은 강태수 씨의 친아들이 아니에요. 입양아예요. 남편은 의자에 주저앉았습니다. 그럴 리가. 어머니한테 들은 적 없는데. 60년간 숨긴 거예요. 당신한테도 나한테도. 그날 밤은 두 사람 모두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다음 날 선미는 시댁으로 찾아갔습니다. 시어머니와 단둘이 이야기를 나눠야 했습니다. 어머님, 제가 알아냈습니다. 뭘? 민수 오빠가 입양하라는 거요. 시어머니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누가 그런 헛소리를. 변호사가 서류 다 확인했어요. 그리고 법적으로 입양 절차도 제대로 안 됐다고 하더군요. 시어머니는 한참을 말이 없었습니다. 네가 감히 우리 집안 비밀을 파헤쳐? 이 은혜도 모르는 년이. 은혜요? 30년간 하인처럼 부려먹고 재산 한 푼 안 주는 게 은혜인가요? 선미는 처음으로 시어머니에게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리고 강남 아파트 있죠? 그거 원래 우리 친정 땅이었어요. 시아버지가 헐값에 사간 거죠? 시어머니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이제 법정에서 만나요. 선미가 돌아서자 시어머니가 소리쳤습니다. 네가 법정에 가면 민수도 다친다. 입양하라는 게 세상에 알려지면 민수는 어떻게 살아? 선미는 멈춰섰습니다. 하지만 돌아보지 않고 집을 나왔습니다.
며칠 후 시동생 강민호 씨가 선미를 찾아왔습니다. 형수님, 잠깐 이야기 좀 합시다. 무슨 이야기요? 어머니한테 들었어요. 형님이 입양하라는 거. 민호의 표정도 복잡했습니다. 저도 처음 알았어요. 충격이었죠. 그래서요? 형수님, 20억 드릴게요. 그러니까 조용히 넘어가 주세요. 법정은 가지 말고요. 20억이요? 네, 전체 재산의 5분의 1이에요. 적지 않죠? 선미는 잠시 생각했습니다. 20억이면 적지 않은 돈이었습니다. 싫어요. 네? 전 돈이 아니라 정의가 필요해요. 30년이 20억으로 계산되는 게 아니에요. 민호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형수님, 후회하실 거예요. 후회는 제가 할게요. 민호가 돌아가고 나서 남편이 선미에게 다가왔습니다. 여보, 20억이면 충분하지 않아? 법정 가면 우리 집안 망신이야. 선미는 남편을 바라봤습니다. 당신은 30년간 제가 겪은 일을 아세요? 어머님이 저를 어떻게 대했는지 아세요? 알아. 미안해. 근데 그래도 당신은 항상 그렇게 미안하다고만 하죠. 근데 바뀌는 건 아무것도 없잖아요. 선미는 변호사에게 연락했습니다. 소송 진행하세요. 2024년 봄 재판이 시작되었습니다. 선미 측 변호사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재판장님, 이 사건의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강민수 씨의 입양 절차가 법적으로 유효한가? 둘째, 30년간 시부모를 봉양한 며느리가 유산에서 완전히 배제되는 것이 정당한가입니다. 시댁 측 변호사가 반박했습니다. 입양은 60년 전에 이루어진 일이고 당시 관행상 호적에 올리는 것으로 입양이 성립되었습니다. 그리고 며느리는 법적으로 상속 권한이 없습니다. 재판장이 물었습니다. 증거를 제시하시죠. 선미 측 변호사가 서류를 제출했습니다. 이것은 1963년 당시의 입양 관련 서류입니다. 보시다시피 법원 허가를 받지 않았고 정식 입양 신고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토지 대장입니다. 1975년 강남 지역의 땅 매매 기록인데요. 원 소유주가 이정호 씨입니다. 원고 이선희 씨의 친정 쪽 친척입니다.
재판장이 서류를 살펴봤습니다. 증인을 신청합니다. 80대 노인이 증인석에 섰습니다. 선미 친정 쪽 먼 친척이었습니다. 증인은 1975년 당시를 기억하십니까? 네, 기억합니다. 우리 집안이 그때 사업 실패로 어려웠어요. 그때 땅을 팔았죠? 네, 강태수 씨한테 팔았습니다. 시세보다 훨씬 싼 값이에요. 급하게 돈이 필요해서 어쩔 수 없었죠. 당시 얼마에 팔았습니까? 평당 5만 원이었어요. 주변 시세는 10만 원이었는데. 재판장이 시어머니 박순자 씨를 증인석으로 불렀습니다. 증인은 강민수 씨가 입양아라는 사실을 며느리에게 알렸습니까? 시어머니는 잠시 침묵했습니다. 아니요. 왜 알리지 않았습니까? 며느리는 남이잖아요. 그런데 유산 분배에서 장남을 완전히 배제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민수는 입양하니까요. 피를 나눈 자식이 아니에요. 그럼 60년간 아들로 키운 건 무엇입니까? 시어머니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며느리가 30년간 시부모를 봉양한 사실은 인정하십니까? 인정합니다. 그런데도 유산을 한 푼도 주지 않은 이유는? 그건 아들 일이지 며느리 일이 아니니까요. 재판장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다음은 선미가 증인석에 섰습니다. 증인은 결혼 후 시부모를 어떻게 봉양했습니까? 시아버지가 치매에 걸렸을 때 2년간 간병했습니다. 시어머니가 허리를 다쳤을 때는 6개월간 병원 간병을 했고요. 명절은요? 30년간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차례상을 준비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힘든 일은 없었습니까? 선미는 잠시 눈물을 닦았습니다. 제 친정어머니가 돌아가셨을 때도 시어머니 눈치를 봐야 했습니다. 장례식에 하루밖에 못 갔어요. 방청석에서 한숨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런데 유산 분배에서 완전히 배제되었을 때 어떤 기분이었습니까? 30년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기분이었습니다. 제가 한 모든 일이 무가치하다는 말을 들은 것 같았어요.
재판은 3개월간 이어졌습니다. 여러 증거와 증인이 나왔습니다. 마침내 판결일이 되었습니다. 재판장이 판결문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본 재판부는 다음과 같이 판결한다. 첫째, 피고 강민수의 입양 절차가 법적으로 미비했음을 인정한다. 둘째, 원고 이선미가 30년간 시부모를 봉양한 사실을 인정하고 이에 상당한 기여분을 인정한다. 셋째, 토지 매매 당시 시가보다 현저히 낮은 가격으로 거래된 점을 고려하여 원 소유주 측에 일부 보상이 필요하다고 판단한다. 이상을 종합하여 전체 재산의 40%를 원고 이선미에게 지급할 것을 명한다.
선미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시어머니와 시동생은 고개를 떨궜습니다. 2년이 흘렀습니다. 선미는 받은 돈 40억 원 중 일부로 작은 요양원을 열었습니다. 이름은 온누리 요양원이었습니다. 남편 강민수와는 이혼했습니다. 민수는 출생의 비밀에 큰 충격을 받았고 어머니와도 연을 끊었습니다. 지금은 혼자 작은 아파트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선미의 요양원은 소문이 좋았습니다. 어르신들을 진심으로 대했기 때문이죠. 어느 날 요양원 사무실 문이 열렸습니다. 시어머니 박순자였습니다. 선미야. 선미는 놀란 표정으로 일어났습니다. 어머님! 나 여기서 지낼 수 있을까? 시어머니는 많이 늙어 보였습니다. 시동생 집에서 지냈지만 냉대를 받았다고 했습니다. 돈이 없어지니 대접도 달라졌던 것이죠. 입소비는 다른 분들과 똑같이 받습니다. 알았어. 시어머니는 요양원에 입소했습니다. 처음에는 선미를 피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마음을 열었습니다. 몇 달 후 시어머니가 선미에게 말했습니다. 선미야, 내가 미안했다. 선미는 잠시 침묵했습니다.
이제 와서 미안하다고 달라지는 건 없어요. 하지만 여기서는 모든 어르신을 공평하게 대접합니다. 고맙다. 어느 날 오후 친구 순이가 요양원을 방문했습니다. 선미야, 너 정말 대단해. 그 돈으로 요양원을 차릴 생각을 하다니. 30년간 노인을 모시면서 배운 게 많아. 제대로 대접받지 못하는 어르신들이 얼마나 많은지 봤거든. 그래도 시어머니를 받아들인 건 쉬운 결정이 아니었을 텐데. 선미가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복수하고 싶었던 적도 있어. 하지만 그게 나를 더 불행하게 만든다는 걸 깨달았지. 요양원 정원에서 어르신들이 웃으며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는 시어머니도 있었습니다. 선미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선미 씨의 이야기를 들으며 우리는 많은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희생을 강요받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참는 것만이 답일까요? 선미 씨는 보여줬습니다. 때로는 맞서 싸워야 한다는 것을, 그리고 그 과정에서 진실이 드러난다는 것을요. 60년간 숨겨진 비밀은 결국 드러났고 그 진실은 불공정한 상황을 바로잡는 열쇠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선미 씨가 그 승리를 어떻게 사용했느냐입니다. 복수가 아니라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데 사용했죠. 요양원을 운영하며 다른 어르신들을 돕고 심지어 자신을 괴롭혔던 시어머니까지 받아들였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승리가 아닐까요? 돈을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과정에서 자신의 존엄을 지키고 더 나아가 다른 사람들을 위해 그 자원을 사용하는 것. 혹시 지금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이 있다면 기억하세요. 당신의 희생에는 정당한 대가가 있어야 한다는 것을, 그리고 법은 때로 약자의 편이 되어줄 수 있다는 것을요. 다음에도 우리는 이런 삶의 이야기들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당신의 삶에 작은 지혜가 되고 용기가 되는 이야기들을 준비하겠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당신의 노후가 존중받는 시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